주님, 주님은 우리의 반석이시며 구원이 되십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들고 대적의 목소리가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할지라도 우리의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방해 속에서도 멈추지 않는 믿음을, 위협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는 신앙의 순수함을 지키도록 오늘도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 말씀 에스라 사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어제 삼 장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고통으로 말씀을 깨달은 백성들이 가장 큰 두려움 속에서 예배를 선택하고 울음과 기쁨이 뒤섞인 채로 회복을 시작하는 장면을 우리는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두려움 속에서 제단을 쌓고 성전의 기초를 놓고 있는 귀한 공동체의 첫 번째 시련이 찾아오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 방해는 어김없이 찾아옵니다. 오늘 본문은 그 방해가 얼마나 교묘하고 집요하게 오는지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첫 번째는 이 방해의 대적은 협력의 모습으로 찾아온다는 겁니다. 협력의 모습으로. 일 절 이 절을 보시면 유다와 베냐민의 대적이 성전 건축 소식을 듣고 스룹바벨과 족장들에게 나아옵니다. 그리고 놀라운 제안을 하죠. 우리도 너희와 함께 건축하게 하라. 우리도 너희같이 너희 하나님을 찾노라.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노라. 이 얼마나 관대하고 아름다운 제안입니까? 함께 하나님을 섬기자는 신앙 고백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이들은 누구인가요? 이들은 앗수르 왕 에살핫돈이 강제 이주시켰던 이방 민족의 후손들입니다. 그들은 그 땅을 두렵게 하던 사자들 때문에 여호와를 섬기는 법을 배웠지만 자신들이 가져온 우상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여호와도 섬기고 다른 이들도 섬기는 혼합주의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멸망한 이유에 대해 자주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바알을 함께 섬겨서였습니다.
스룹바벨과 예수아는 이 제안이 성전의 순수성을 무너뜨릴 독이 든 사과임을 직감합니다. 왜 그들이 굳이 함께 짓자고 나섰을까요? 순수한 신앙적 동기가 아니었습니다. 만약 귀환자들이 페르시아의 공식적인 지원을 받아서 우리가 아는 것처럼 고레스 칙령이라고 했지요. 성전을 완공하고 그 지역의 중심 세력을 이루게 되면 지난 칠십 년간 자신들이 그 땅의 주인 행세를 하며 누려왔던 기득권을 잃어버리게 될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들의 제안은 종교적 위장을 쓴 정치적 견제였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삼 절 지도자들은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너희는 우리와 상관이 없다. 이것은 칠십 년의 고통으로 배운 거룩한 분리에 대한 결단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대적자들은 심리전으로 손을 약하게 합니다. 거절당한 대적들은 이제서야 본색을 드러내죠. 사 절은 그들의 방해를 그 땅 백성이 유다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여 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손을 약하게 한다는 것은 물리적인 폭력 이전에 심리적 위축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공사장에 와서 불길한 소문을 퍼뜨렸을 것입니다. 너희가 성전을 지어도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는다. 또는 페르시아 왕의 마음이 곧 바뀔 것이다. 이와 같은 소문을 퍼뜨립니다. 그리고 너희는 곧 다시 망할 것이다 라고 저주하고 밤에 몰래 와서 작업한 것을 무너뜨렸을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칠십 년 만에 돌아온 백성들의 트라우마를 건드리는 가장 효과적인 공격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 장, 이 장 주일날 나누었듯이 어제 삼 장까지 그 폐허가 된, 폐허더미가 된 그 땅에, 불모지 같은 땅에 왔었을 때 얼마나 그들이 절망스러웠겠습니까? 그 절망스러운 사람들이 소망을 갖고 뭔가를 해보려고 막 하는데 거기에다가 아무것도 못하게 자꾸 엉뚱한 소리, 엉뚱한 마음을 심어주는 이 심리전을 펼쳤다는 것입니다.
돌아왔던 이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공격은 혹시 정말 안 되는 걸까? 라는 의심과 낙심이었죠. 사탄은 오늘날에도 어둠의 역사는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하나님의 일들을 결단하려고 할 때, 그것을 행하려고 할 때 우리의 마음에 훼방하는 생각을 심어서 우리의 손을 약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고 대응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이 대적자들은 정치적으로 집요하게 방해합니다. 심리전이 통하지 않자 그들은 오 절, 페르시아 관리들에게 뇌물을 주어 법적인 절차를 방해합니다. 본색이 드러나죠. 처음에는 같이 우리도 지어보자 이랬던 친구들이 이제 자기들의 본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아, 이렇게 견제하려고 했구나. 뇌물을 주어서까지 법적인 절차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이 방해는 고레스 왕의 시대부터 다리오 왕이 즉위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왕이 바뀌어도 방해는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육 절 칠 절은 저자가 의도적으로 시간을 뛰어넘어 훨씬 후대인 아하수에로 왕 때와 아닥사스다 왕 때의 고발장까지 끌어옵니다. 칠 절에 등장하는 르훔과 심새가 아닥사스다 왕에게 보낸 편지는 성벽 재건을 고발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다양한 시대 속에서 이렇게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사람들이 방해를 했다 이 말입니다. 저자가 이렇게 시대를 뒤섞어 편집한 이유는 성전을 짓든지 성벽을 짓든지 대적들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이름과 시대는 바뀌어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것을 막으려는 사마리아의 세력들, 즉 세상의 논리는 언제나 동일하게 존재한다는 신학적인 통찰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집이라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부르십니다. 우리의 인생이 또한 하나님의 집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연결되어 있는 교회도 또한 하나님의 집으로 세워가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집을 세우려 할 때 세상은 오늘 말씀처럼 세 가지 모습으로 방해할 겁니다. 함께 하자는 달콤한 혼합주의로 유혹하고, 해봤자 안 된다는 심리전으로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하고 세상의 법과 권력, 힘으로 우리를 고발하고 우리를 위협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방해 앞에 스룹바벨이 붙잡았던 것은 고레스의 칙령, 즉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세상의 목소리가 아닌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약해진 손에 다시 힘을 주어 거룩한 성전된 우리의 삶을 세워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함께 짓자는 달콤한 목소리에 숨겨진 칼날을 보게 하소서. 순수한 신앙을 흐리게 하는 그 어떤 타협도 잘라내고 거절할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주소서. 해봤자 안 된다는 속삭임이 우리의 손을 약하게 할 때 일어나라, 내가 너와 함께 하신다는 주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왕이 바뀌고 시대가 변해도 멈추지 않는 대적의 방해 속에서 오직 주님의 약속 하나 붙들고 오늘도 멈추지 않는 성전의 벽돌 한 장을 쌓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